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복음의 중심에서 성도의 정체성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눈으로 읽지 않아도 소리로만 들어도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질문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믿는 자를 향한 확고한 선언입니다. 먼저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표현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성전은 나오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실제로 거하시는 가장 거룩한 처소를 뜻합니다. 구약에서는 지성소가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은 놀랍게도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나오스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가능해진 은혜입니다. 이 성전 안에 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십니다. 거하신다는 말은 헬라어로 오이케오에서 온 말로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집을 정하고 계속 사신다는 뜻입니다. 성령님은 손님처럼 왔다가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복음의 핵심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스스로 깨끗해져서 성령을 모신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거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개혁주의 신학이 말하는 은혜의 질서입니다. 인간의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이 말씀은 동시에 매우 깊은 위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는 이미 하나님이 거하고 계십니다. 외롭다고 느껴질 때에도 실패했다고 느껴질 때에도 성령께서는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집을 지으셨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확고한 신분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은 내 삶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집이기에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모하게 됩니다. 이것 역시 억지로 지켜야 할 율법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열매 맺게 하시는 변화입니다. 이 모든 은혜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놀라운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을 믿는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버려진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복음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셔서 함께 거하시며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복음의 중심에서 성도의 정체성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눈으로 읽지 않아도 소리로만 들어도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질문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믿는 자를 향한 확고한 선언입니다. 먼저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표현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성전은 나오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실제로 거하시는 가장 거룩한 처소를 뜻합니다. 구약에서는 지성소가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은 놀랍게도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나오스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가능해진 은혜입니다. 이 성전 안에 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십니다. 거하신다는 말은 헬라어로 오이케오에서 온 말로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집을 정하고 계속 사신다는 뜻입니다. 성령님은 손님처럼 왔다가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복음의 핵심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스스로 깨끗해져서 성령을 모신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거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개혁주의 신학이 말하는 은혜의 질서입니다. 인간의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이 말씀은 동시에 매우 깊은 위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는 이미 하나님이 거하고 계십니다. 외롭다고 느껴질 때에도 실패했다고 느껴질 때에도 성령께서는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집을 지으셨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확고한 신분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은 내 삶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집이기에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모하게 됩니다. 이것 역시 억지로 지켜야 할 율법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열매 맺게 하시는 변화입니다. 이 모든 은혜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놀라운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을 믿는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버려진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복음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셔서 함께 거하시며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복음의 중심에서 성도의 정체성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눈으로 읽지 않아도 소리로만 들어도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은 질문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믿는 자를 향한 확고한 선언입니다. 먼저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표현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성전은 나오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실제로 거하시는 가장 거룩한 처소를 뜻합니다. 구약에서는 지성소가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은 놀랍게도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나오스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가능해진 은혜입니다. 이 성전 안에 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십니다. 거하신다는 말은 헬라어로 오이케오에서 온 말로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집을 정하고 계속 사신다는 뜻입니다. 성령님은 손님처럼 왔다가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복음의 핵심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스스로 깨끗해져서 성령을 모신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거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개혁주의 신학이 말하는 은혜의 질서입니다.
인간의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이 말씀은 동시에 매우 깊은 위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는 이미 하나님이 거하고 계십니다. 외롭다고 느껴질 때에도 실패했다고 느껴질 때에도 성령께서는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집을 지으셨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확고한 신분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은 내 삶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집이기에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모하게 됩니다. 이것 역시 억지로 지켜야 할 율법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열매 맺게 하시는 변화입니다. 이 모든 은혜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놀라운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을 믿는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버려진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복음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셔서 함께 거하시며 끝까지 인도하십니다.